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탈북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시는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정성산티비 단독 속보, 단 한 번의 대북 방송에 북괴 김정은 경악, 지금 현재 북한 휴전선 전 전선에서 지뢰 폭발 사고로 수십 명이 사망하는 그 충격적인 이유에 대해 소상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단독으로 우리가 대북방송을 시작을 하자 북괴 김여정이가 백오십오 마일 휴전선 전 전선에 대남 방송을 시작을 해라 라는 충격적인 지시가 내려온 이후에 급작스럽게 대남 방송 이 장비들을 설치하다가 중부전선 또 동부전선에서 대형 사고가 터졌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지요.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윤석열 정부의 강한 대북 방송, 여기에 한마디로 김정은이와, 김정은이와 북한 정권이 지금 충격, 충격을 받고 있다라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예, 썸머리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고 저의 단독 속보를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유월 구일 소식이지요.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 대북 방송 들어보니 대북 심리전 방송 자유의 소리 고출력 확성기로 재송출. 요게 중요한 겁니다. 요게. 응? 대북 심리전 방송 자유의 소리 고출력 확성기로 재송출. 구일구 합의 정지, 북핵 규탄 등 소식 전해, 애국가 가요도 방송, 북한 지역 날씨, 장마당 물가 등도 소개. 자, 또한 여러분 지금 북한 휴전선 난장판이 됐지요. 디엠제트 지뢰 묻다가 폭발, 사지 내몰린 북한 군인들. 자, 저렇게 아무런 장비도 없이 디엠제트에 들어와서 갑작스럽게 지뢰를 설치하고 장벽을 설치하고, 응? 이게 <clears throat> 이제 보시면, 자, 북한군 군사분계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 안에 북한 지역 이 킬로미터 안에 이제 지뢰 매설, 불모지 조성, 그 다음에 이게 여기 이제 요 앞에 이제 전기철책이 있습니다. 전기철책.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북한군 초소가 있고, 요 뒤에는 이제 이 북한군, 북한 민경 제이 제대 철책이 있죠. 지금 어마어마하게 동원됐지요. 휴전선에 이렇게까지 어마어마하게 동원된 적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무엇을 말해주겠습니까? 자, 여기도 또 나오죠. 북한군 수십 명, 또 군사분계선 침범, 경고사격, 사격 받고 퇴각, 합참, 북한군 디엠제트 작업 중 지뢰 폭발로 사상자 다수 발생. 자, 이게 이제 유월 십팔일 소식입니다. 자, 우선 이 소식부터 좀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핵심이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게 유월 구일, 유월 구일 우리 합참, 우리 군이 대북방송을 딱 시작하자마자 이제 벌어진 일인데, 자, 시간대로 좀 따져볼게요. 유월 구일 오후 다섯 시부터 대북방송을 우리가 시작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좀 따져볼게요. 자, 오월 십일 자유북한운동연합의 박상학 대표가 삼십만 장을 날려보내지 않았습니까? 삼십만 장의 대북전단이 평양 인근 남포 노동당 중앙당 청사에 살포가 됐죠. 그 이후에 김여정이가 대북전단에 대한 강력한 담화문을 발표하고 대대적인 오물 풍선을 날려보내지 않았습니까? 그 오물풍선에 우리 정부가 한 번만 더 보내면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효력 정지시키겠다고 했죠. 근데 또 보냈죠. 오물풍, 오물풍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효력을 정지시, 정지시키고 대북방송 세팅을 하지 않았습니까? 딱 준비를 했죠. 그리고 탈북민 단체들이 대대적으로 대북전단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김여정이가 또 보냈죠. 그리고 나서 이틀 이후에 유월 구일 날 대북방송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유월 십이일, 십이일에서 십삼일 사이에 북한 전 휴전선에서 대북 확성기 방송을, 그러니까 대남, 대남 확성기 방송을 설치를 하, 하는 와중에 서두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대형 사고가 났고, 그리고 십육 일부터, 이게 이제 십육 일 기사입니다. 아, 십팔 일 기사입니다. 십육 일부터 계속해서 일선에, 그러니까 이제 디엠, 비무장지대, 그 휴전선, 이 군사분계선, 그 군사분계선 이북 쪽에 얘네들이 지뢰를 매설하기 시작하더니, 그 다음에는 십칠 일, 십팔 일 대대적으로 인원들이 들어왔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이제 잘 보십시오. 최근 비무장지대 디엠제드에서 작업 중이던 북한군 수십 명의 인원이 지뢰 폭발로 숨지거나 다치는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했다고 군 당국이 십팔 일 바-, 밝혔습니다. 합동참모본부 관계자는 이날 언론 브리핑에서 북한군은 전선 지역 일대 불모지 조성 및 지뢰 작업 중 여러 차례 지뢰 폭발 사고, 사고로 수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디엠제드 안에서 작업을 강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북한은 작년 십일월 이십삼 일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파기 선언 후 군사합의에 따라 철수한 최전방 감시초소 지피 복원을 올해 일월께 완료했습니다. 경의선과 동해선, 화살머리 고지 등 남북 연결도로 일대에 지뢰를 매설했고, 최근에는 동해선, 가로등과 철도 레일 등을 일제히 제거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 이 제거하는 와중에도 북한 강원도에서 구십 명이 물에 빠져 익사한 대형 사고가 일어났죠. <clears throat> 합참 관계자는 북한군이 올해 사월부터는 북방한계선 디엠제드 북쪽 이 킬로미터 등 전선지역 여러 곳에 다수 병력을 투입해 경계 능력 보강을 위한 불모지 조성, 지뢰 매설, 전술도로 보강, 대전차 방어 벽으로 보이는 미상 구조물 설치 등 다양한 형태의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북한군은 디엠제드 내 십여 곳에서 한 곳당 적게는 수십 명에서 많게는 수백 명을 동원해 다양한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북한군이 하루에 최대 수천 명에 달하는 인원을 동원해 디엠제트 내에 작업을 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군 당국은 북한군이 디엠제트 북방 한계선 일부 지역에 건설 중인 방벽은 국경선 역할을 하는 장벽이라기보다는 대전차 장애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대전차 방벽으로 추정되는 구조물은 디엠제트 출입문 역할을 하는 북측 통문 네 곳에, 네 곳에 사에서 오 미터 높이로 건설되고 있습니다. 방벽의 폭은 짧게는 수십 미터, 길게는 수백 미터입니다. 자, <clears throat> 합참은 앞으로 북한이 기상과 작업 병력 및 자재 수급 상황을 고려해 디엠제트 내에 작업 지역을 점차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군은 전선 지역, 전 지역 일대 우발 상황 발생에 대비해 북한군의 전선 지역 활동을 면밀히 추적하고 있으며 유엔군 사령부와도 긴밀히 공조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이제 대략 여러분 지금 디엠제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여러 가지 일련의 상황들, 뭐 때문에 그런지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저의 내부 소식통이 보내온 소식 단독 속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본 소식은 조선인민군 제이 군단 육 사단 R 소식통과 북조선군 제오 군단 공병대대 R 소식통의 소식으로 전해 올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우선 첫 번째, 이런 질문을 주셨지요. 지금 현재 디엠제트 휴전선 전 전선에서 적게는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 수천 명이 디엠제트 안에서 대대적인 공사를 하는데 지뢰가 터져나가고 수십 명의 북한군이 목숨을 잃는 이 충격적인 상황에서도 왜 이렇게 이러한 이 작업을 강행하는 그 이유가 뭔지 알려달라고 질문을 줬댔지 않습니까? 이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북 방송입니다. 지난 유월 구일 남조선군이 대북 방송을 시작했댔지 않습니까? 남조선군의 대북 방송이 두 시간인가 두 시간가량 가량 이 휴전선 일대 적게는 이십 킬로미터에서 많게는 삼십 킬로미터까지 쩌렁쩌렁 울려 퍼졌댔습니다. 당시에 남조선군의 대북 방송은 개성, 송악산 뒤에까지 들렸으며 개풍, 개성, 또 강원도, 평강 여기까지 다 들렸습니다. 육 년 만에 쩌렁쩌렁 대북 방송이 들렸는데 이때 북한군 민경, 북한군 민경초소, 즉 오 군단, 이 군단, 일 군단 작전색, 작전 지역에 있는 민경 서초에서 민경 아들이 맹안이 그 대북 방송을 들었댔단 말입니다. 그런데 민경초소의 보위, 보위 소대장들이 야, 듣지 말라, 듣지 말라 해도 안 듣습니다, 안 듣습니다 하, 하면서도 귀를 막을 수도 없고, 또 그렇다고 뭐 초소를 이탈할 수도 없고, 그 대북 방송을 안 듣는다 그러면서도 어쩔 수 없이 다 들었단 말입니다. 많게는 뭐 개성 그 송악산 뒤에까지 들렸다 그러면 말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조선인민군 제이 군단 육사단의 육사단, 육사단, 아, 이 육사단은 요 개성, 요, 요 바로 요 우리 파주 요 앞에 있는 부대입니다. 이 육사단 알 소식통은 길면서, 야, 이거 큰일 났구나. 왜? 왜 큰일 났구나. 라고 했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지금 현재 이 민경에 배, 민경에 배치된 하급전사들 대부분이 다 장마당 세대란 말입니다. 이 장마당 세대 아들이, 민경 아들이 이미 출신 성분이 좋은 이들이 이미 군대에 입대하기 전부터 이미 남조선 로카물과 남조선 노래, 남조선 영화에 완전히 푹 빠졌던, 빠졌던, 빠졌던 세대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남조선 영상 녹화물과 남조선 이 드라마 영화에 완전히 빠졌던 장마당 세대 아들 민경의 배치를, 민경에서 근무하는 이 아들을 대북방송이 시작되니 얘네들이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대격노를 한 겁니다. 김정은이가 대격노를 한 거는 제오 군단, 오 군단 공병대대 알 소식통이 전해왔시요. 공병대대 알 소식통은 갑자기 국방성 총참모부 지시라면서 이 군단에 있던 공병 대대들 싹 다 휴전선 쪽으로, 휴전, 휴전선 사단 쪽으로 가라 그러더니 갑자기 휴전선 들어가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이 평양이나 또 군단 사령부에서 내려온 여러 가지 지뢰들, 철조망들, 이거를 이 가져오게 하더니 대대장이 명령을 내렸습니다. 최고사령부 명령. 지금 적, 적들의 악랄한 이 악랄한 대북조선, 대조선 이 심리전이 시작되었다. 적들의 악랄한 이 심리전, 대북 심리전을 막지 못하면 이 조선인민군 민경, 이 젊은 민경들 사상 해제가 될 수 있다. 또한 적들의 이 악랄한 대북 심리전, 이 심리전에 남조선으로 뛸 수 있는 불순분자들과 반혁명 세력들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그러니 군사분계선, 중앙군사분계선 이 안에를 아야 이 적들도 쳐들어오지 못하고 또 불순분자들이 탈출도 하지 못하게 아야 지역으로 만들어야 한다 라고 대대장이 이야기했다고 알 소식통은 전했시요. 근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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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치의 이야기는 아닌데 다른 치의 이야기를 제가 평양에 있는 알 소식통에게 확인해 보니, 자, 민경 애들은, 민경 애들은 근무를 서야 하고 또 각 사단의 공병 부대나 또 각 사단의 각 부대의 다른 부대 성원들이 휴전선에 들어가서 작업에 동참을 했는데 작업 시작하자마자 중부전선 육 사단 칠 사단 뭐 이 근처에서 지뢰사고가 빵 빵 빵 터지고 사람 인민군, 인민군들 지뢰로 팔다리 잘려나가고, 어? 고함 지르고 괴성 지르고 하는데도 갑자기 사단 정치위원이 작업 계속해! 작업 계속해! 하면서 그 장면을 찍더란 말입니다. 이거는 평양 알 소식통에 전해왔어요. 그거를 동영상으로 찍더란 말입니다. 사진으로도 찍더란 말입니다. 그리고 빨리빨리 후송하라! 후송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강원도에 있는 이 오군단 산하에 있는 알 소식통도 당시에 충격적인 상황이 터졌는데 군단 군단에서 내려온 정치부 군관들로 보이는 대자, 상좌, 이치들이 충격적인 지뢰 폭발 장면, 여기도 카메라로 찍었단 말입니다. 주로 이제 일제 소니 카메라로 찍었는데 마치나 이런 사고가 일어날 줄 알고 예측한 듯이 이 찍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 대대적인 그 여론이 확대가 됐는데, 그 여론이 뭐냐면 김정은에게 직보가 됐는데 잘 됐다. 그렇게 보여줘라. 휴전선에 있는 신입병사들에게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라고 김정은이가 지시를 내렸답니다. 머지않아 이, 이 군사분계선 내에 들어와서 지뢰 작업을 하다가 폭발 사고로 다리 잘라, 잘려나가고 목 잘려나가고 그런 충격적인 이 사건, 이게 아마 조금 있으면 인민군 전선 군단이나 이 인민군에 발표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서 평양에 있는 총정치국의 알 소식통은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김정은이가 짠 거다. 김정은이가 짠 거다. 대북방송 딱 한 번 했을 뿐인데 그 대북방송 딱 한 번 하니까 김정은이가 대대적으로 수천 명을 디엠지에다 몰아놓고 일부러 전선 여러 곳에서 폭발 사고를 일으키게 해서 병사들에게 겁을 주기 위한 김정은의 작당질이다 라면서, 라면서 평양에 있는 총정치국 중좌 알 소식통이 전해 왔어요. 야, 여러분 <coughs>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런 충격적인 일들이 지금 북한에서 휴전선에서 여러 곳에서 지금 이어지고 있다고, 있다는 것이 현실 아닙니까? 저런 지역이 어디 있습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